흉곽출구 증후군이 있습니다. 목과 어깨 사이 좁은 공간 흉곽출구에서 신경과 혈관이 압박되어 생기는 증상이에요. 팔과 손의 저림, 통증이 생겨요. 팔을 들거나 머리 위로 올릴 때 증상이 더 심해지고요. 손가락이 차갑고 색이 변할 수 있어요. 손의 힘이 약해지고 물건을 쥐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. 나쁜 자세, 목이나 어깨의 부상, 첫 번째나 두 번째 갈비뼈의 이상, 반복적인 동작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운동선수, 특히 수영이나 야구, 배구선수, 머리 위로 팔을 많이 올리는 작업을 하는 분들, 무거운 가방을 한쪽으로 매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해요.